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투자에 대한 판단과 결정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현구의 투톱 전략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지지부진한 하루였죠. 뭐 개인들이 한 칠천억 정도 매수가 들어왔고요. 어, 징그런 외국인은 육천억 매도, 그 다음에 기관은 천사백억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자, 뭐 개인들은 뭐 코스닥 천사백억 매수, 외국인들은 천오백억 징글징글 매도하죠. 예, 외국인들은 그냥 날 잡은 것 같다라는 것들. 그냥 좀 안타까운 거 뭐냐, 오늘 비트코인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너무 많이 실망하지 않을까. 이놈의 머스크 그냥, 그죠? 예, 아우주로 보내야겠어요. 코인 가격이 자꾸 장난치는 것 같은데 오늘 또 비트코인 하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실망을 많이 했을 거다라고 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오늘 지금 현재 어, 네 시, 예, 네 시 이 분, 어, 가격이 얼마인가 잠깐 볼게요. 많이 빠졌더라고요. 예, 오천사백만 원이네요. 많이 빠졌네요. 오늘 칠 퍼센트, 마이너스 칠 퍼센트 정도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아까 이, 오천백, 이백까지는 떨어지는 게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참 안타깝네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피해를 안 봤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그 비트코인 하시는 분들을 잘 대응할 수 있는 전략, 연략, 전략을 잘 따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봅니다. 자, 오늘은 뭐 주도주라고 하면 오늘 뭐 제약주, 네, 네이처셀이 뭐 상한가 들어갔고 이연제약, 그 다음에 백신 관련주들 이렇게 움직였고, 뭐 물류도 움직였고, 그 다음에 어, 항공 관련주도 조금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엔터들, 예, 제가 좋다고 얘기했죠. 에스엠, 와이지, jyp, 예, 나쁘지 않게 오늘 흐름을 연출했네요. 우리가 봐야 될 그 테마는 지주사 꼭 얘기했죠. 예, 롯데지주, 씨제이, 뭐 지에스, 지주사 자, 무조건 잘 보자라고 얘기했어요. 저평가 국면이고 나머지들은 좀 높아요. 그래서 대형주를 당분간 안 보는 게 좀 나을 것 같긴 해요. 왜 그러면 공매도 대상이 아닌 것들. 오늘 바이오로직스 오늘 많이 빠지는 거 봤잖아요. 그렇게 연속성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높게 있는 것들을 웬만하면 안 건드리는 게 낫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금은 코스닥 위주, 정책주, 정치 테마주, 그 다음에 놀자주, 어, 그 다음에 여행주, 항공주, 뭐 이런 것들을 보면 될 것 같긴 해요. 그 다음에 한미 정상회담에 그 영향을 줄 수 있는 대북주도 어, 한번 잘 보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놀자주는 엔터, 어, 오늘 보면 싸이월드가 조금 뭐 이슈가 될 수 있어. 이십오일 날 재오픈하는데 싸이월드 관련주, 어, 보면 인트로메딕, 어, 오늘 뭐 나쁘지 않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인트로, 어, 인트로메딕, 어, 오늘 바닥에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 이런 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초록뱀, 예, 엔터주를 잘 보자. 초록뱀 미디어 이 종목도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ihq 이런 그 엔터주, 놀자주, 어, 놀자주들이 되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바닥에서 움직이는, 어, 틈새시장 공략하는 게 나쁘지 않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보고요. 뭐 에스엠이나 jyp는 다 움직였어요. 그래서 시가총액이 어, 지금 시가총액을 잘 봐야 되거든요. 공매도에 영향이 없는 종목으로 우리가 보면, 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이쪽으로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대형주는 cjenm 쪽을 좀 관심 있게 보는 것도 어, 나쁘지 않지 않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이 종목들은 다 놀자주예요. 예, 놀자주. 바닥에서 움직이는, 예, 이런 종목들이에요. 이런 것들로 보면 공매도 영향도 없고, 그 다음에 가장 강하게 움직이고 있고, 그 다음에 십오일 중국서 한국 코로나 관광 어, 설명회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관광에 대한 부분들도, 어, 폭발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 그래서 카지노, 카지노 관련주, 놀자주 잘 봐야 돼요. 의식주 관련주하고 놀자주 잘 보자. 놀자주는 아까 얘기했지만 엔터 관련주, 그 다음에 항공주, 자, 제주항공, 엔씨씨, 조그만 비행, 저가형 비행기들이 있잖아요. 이런 회사 잘 봐야 돼요. 제주항공, 그 다음에 진에어, 뭐 이런 것들, 예, 진에어 이런 것들 좀 잘 봐야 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요 진에어, 제주항공 이쪽으로 보고, 카지노는 뭐 지케이엘, 지케이엘 잘 보시고요. 지케이엘, 어, 잘 보면 돼요. 아직 바닥에 있잖아요. 지케이엘, 그 다음에 강원랜드, 그 다음 파라다이스, 이런 쪽으로 우리가 좀 보는 게, 예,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보여져요. 예, 그 다음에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요것도, 어, 나쁘지 않고 지케이엘 이런 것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여행주 있잖아요. 하나투어, 하나투어, 어, 요것도 나빠 보이진 않아요. 하나투어, 그죠? 바닥라인에 있죠? 그 다음에 모두투어, 모두투어, 예, 모두투어, 어, 이런 것들 잘 봐야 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모두투어. 여행 관련주들 있잖아요. 하나투어, 모두투어, 레벨업 될 수 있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러니까 놀자주, 엔타, 엔터주들, 어, 얘기했지만, 뭐, 초록뱀, ihq, 씨제이 제일제당, cjenm, 항공주는 제주항공, 진에어, 티웨이 홀딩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카지노, 지케이엘, 강원랜드, 파라다이스, 그 다음에 대북주들, 그 다음에 여행 관련주, 대북주는 철도주 중에 푸른기술, 뭐 이런 것들, 어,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이에요. 이런 것들 쉽게 접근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 대우에이엘, 철도주도 좀 바닥에서 움직이는 것도 보여줬고, 그 다음에 현대엘리베이, 엘리베이 이런 것도 한번 레벨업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대북주도 관심 있게 보자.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지만 싸이월드 관련주들, 인트로메딕, 그 다음에 초록뱀 이런 것도 어, 나쁘지 않다. 이런 쪽으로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대형주는 좀 무거워요. 삼성전자는 얘기했지만 기술적 반등이 좀 실패했어요. 어, 무거운 모습을 보여줬어요. 월봉, 주봉 다 꺾였거든요. 그래서 당분간은 조금 삼성전자는 멀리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 기술적 반등뿐이 안 돼요. 여기 기술적 반등뿐이 안 되니까 삼성전자는 조금 더 있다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예요. 하이닉스도 어, 못하지 말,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이닉스 이런 거는 좀 더 밀릴 수가 있거든요. 제가 강연회 때도 말씀드렸겠지만 이런 패턴대도 움직이는 경우가 되게 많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이런 섹터를 봤어요. 놀자주 섹터들, 엔터주, 그죠? 뭐 와이지, 에스엠, 뭐 jyp는 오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 다음에 반대로 어, 싸이월드 관련주가 좀 이슈가 될 수 있어요. 감성을 자극할 수 있다. 그죠? 예. 또 옛날에 일촌들 막 찾고 이런 게 또 유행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초록백 미디어, ihq, cjenm, 인트로메딕 이런 것들 잘 보고요. 그 다음에 항공주 제주, 그 다음에 진에어, 티웨이홀딩스 이런 것도 보고, 카지노는 지케이엘, 강원랜드 파라다이스, 그 다음에 여행 관련주는 하나투어, 모두투어 되게 좋아요, 자리가. 그 다음에 대북주 이슈가 있을 수 있다. 푸른기술, 대호에이엘, 그 다음에 현대 엘리베이, 그 다음에 또 아난티까지 보면 어, 나쁘지 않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급등한 것들 있잖아요. 예, 급등한 것들을 우리가 그 들어가서 보는 것보다 저번에 얘기했죠. 호텔신라, 아모레퍼시픽, 뭐 이거 아모레퍼시픽 진짜 많이 가죠. 예, 끝도 없이 가죠. 예, 올해 되게 좋다고 얘기했잖아요. 이런 것도 우리가 발굴해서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런 것들은 뭐냐? 아까 얘기했지만 하나투어, 모두투어 이런 것들 쭉 끌고 갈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 다음 파라다이스, 예, 이런 것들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것들이에요. 어, 단기적인 성향, 그 다음에 turnaround 되는 거. 호텔신라도 말씀드렸잖아요. 진짜 좋습니다 라고 했는데 지금 많이 올라갔죠? 예, 에스엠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요. 이런 것들 잘 보는 것도 전략의 하나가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올라간 것보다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잘 보고요. 어, 관심 종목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 그 섹터에 있는 것들 잘 보면 힌트가 될 거예요. 여러 가지 그 관심 종목 중에 여러분들을 잘 체크해서 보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요 관련주들은 여러분들이 다 판단해서 매수 매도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관심 있게 보는 업종들이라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어, 낮은 가격에서 움직일 수 있는 곳, 종목들이라 어, 잘 보면 어, 괜찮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종목 발굴을 할 때는 올라갈 수 있는 것들은 메리트가 없어요. 공간 매매가 안 되거든요. 근데 올라갈 수 있는 것들, 올라간 것보다 올라갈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잘 체크해 봐야 돼요. 그래서 공매도에 좀 벗어날 수 있는 중소형 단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공매도는 많이 올라간 걸 때리지 밑에 있는 걸 때리는 경우가 되게 작거든요. 숏 전략을 쓰는 건데 위에 올라간 거는 숏 전략이고 떨어진 걸 롱숏, 롱숏 전략을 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밑에 있는 건 잘 안 쳐요. 왜 그러냐면 어, 반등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 밑에 있는 거를 매수하는 거고 위에 있는 걸 매도하는 거죠. 무작정 올라갔다고 파는 게 아니에요. 어, 이거 고평가 아니에요. 가격이 높다고 무조건 파는 게 아니에요. 시그널을 보고 어, 봐야 되는 거예요. 시그널. 시그널은 뭐냐? 얘기했죠. 오일선 꺾이는 거. 어, 그런 시그널이 올 때 우리가 보자 라는 것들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분간은 대형주 위주보다는 중소형주, 그 다음에 정책주, 그 다음에 이슈 테마주들, 그리고 뉴스가 센 것들 잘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 쪽으로 우리가, 어, 보자. 그 다음에 가격이 메리트가 있는 곳으로 우리 접근하면 된다. 이렇게 코멘트 드릴 테니까요. 어, 김현구의 투톱 전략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꼭 십 분 정도 할애한다면 좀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니까요. 여러분들 어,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느낀다. 아, 꼭 이렇게 어, 생각하시고 상품 팔아야겠죠. 상품, 발품, 손품, 기품 세 가지를 팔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예, 어, 내일도 성공투자 기원하면서 김현구의 투톱 전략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에너지 넣어드릴게요. 개굴개굴 팍팍! 감사합니다.